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계속해서 고급반 1권 제7과 인본주의와 진화론에 대한 정체에 대해서 공부하려고 합니다. 자, 먼저 우리가 주제 정리를 보시면 거기 사람들은 보통 인본주의가 무엇이 나쁜가, 또 진화론이 무엇이 나쁘냐 이렇게 생각하게 될 때가 있습니다. 오히려 인본주의가 더 인간적이고 하나님 중심의 삶은 오히려 자유를 빼앗기고 구속되는 것 같은 이런 것으로 우리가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만약에 우리 믿는 자들의 생각이라면 이건 매우 큰 문제가 있는 생각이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인본주의의 정체, 진화론의 정체가 무엇인지 모르기 때문에 그런 생각을 우리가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성경은 인본주의와 진화론을 바탕으로 한 가치관들을 이 세상 풍속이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2장 2절에 이 세상 풍속을 쫓고 그런 말을 합니다. 그럼 이 세상 풍속이라는 말은 무엇입니까? 이 세상의 사람들을 지배하고 움직이는 그런 하나의 정신, 사상을 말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이런 것들을 보통 전통, 풍습, 풍속, 더 나아가서 때로는 학문 이렇게라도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전통, 풍습, 학문이라고 하는 것들은 모두 성경을 바탕으로 해서 나온 것이 아니라 사람들의 생각에서 나온 것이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것들을 이제 사람의 생각, 사람을 중심으로 해서 나온 사상, 가치관이기 때문에 우리는 인본주의 이렇게 부르는 것입니다. 성경은 이것들의 정체를 분명히 밝혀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1번에 보면 1번의 주제가 뭡니까? 음녀로 표현되고 있는 인본주의. 그 제목처럼 요한계시록은 바로 영적인 세계를 많이 보여주는 책인데, 특별히 요한계시록 17장의 내용은 바로 이 세상의 정체를 잘 드러내 보여주는 장입니다. 요한계시록 17장은 이 세상의 모든 나라, 모든 백성, 모든 언어를 타고 있는 음녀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음녀는 결국 심판받게 될 음녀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 작은 1번에 들어가면 이제 이 음녀는 두 가지를 타고 있는 음녀의 모습, 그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심판받게 되는 음녀, 곧 인본주의라고 하는 이 음녀는 어떤 두 가지를 타고 있습니까? 먼저 요한계시록 17장 1절을 보면 많은 물 위에 앉아있는 음녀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음녀가 앉아있는 물은 도대체 무엇을 말합니까? 성경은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이 풀어주시는데 이 1절에 많은 물 위에 앉아있는 음녀는 이제 15절에 가니까 이렇게 풀어주고 있습니다. 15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또 천사가 내게 말하되 네가 본 바 음녀가 앉아있는 물은 백성과 무리와 열국과 방언들이니라. 다시 말하면 음녀가 앉아있는 물은 어디냐? 백성, 개인 위에, 무리, 사회 위에, 열국, 나라 위에, 방언, 모든 사람들의 언어 위에 이제 앉아있는 모습을 지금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음녀, 이 인본주의는 온 세상의 모든 나라, 모든 백성, 모든 사람들이 사용하는 언어 가운데 타고 앉아서 이제 역사하는 바로 음녀, 곧 인본주의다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인본주의가 모든 역사를 지배하고 있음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음녀로 소개하고 있는 이 인본주의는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까? 17장 2절 4절에 보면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음행, 사치, 그 다음에 우상숭배, 즉 가증한 것으로 표현되었다는 말은 우상을 숭배하는 음녀의 이제 모습이면서 특징으로 잘 나타나고 있습니다. 특히 이 음녀는 타락한 삶을 싫어하는 성도들의 그 피를 취하는 모습을 봅니다. 다시 말하면 성도들을 핍박해서 그들의 피에 취해 있다고 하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이 음녀, 곧 인본주의의 사상인 음행, 사치와 향락, 우상숭배 등이 온 세계를 지배하고 있다는 사실을 지금 공부하고 있는 것입니다. 네. 이것들이 어디를 통해서 나타나며 역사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일상 삶 속에서 사용하고 있는 언어를 통해서, 그리고 인터넷, 그 다음에 여러 이제 다양한 사이트를 통해서 지배하고 장악하고 역사해 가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음녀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이 인본주의 사상과 가치관으로서 우리의 일상 삶 속에 언어를 타고 또 각종 매스컴을 타고 인터넷을 타고 스마트폰을 통해서 이게 아주 넘쳐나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오늘 타고 있는 이 음녀의 모습이 무엇입니까? 요한계시록 17장 3절에 보니까 일곱 머리 달린 짐승을 타고 앉아있는 음녀의 모습으로 나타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미 앞에서 배운 것처럼 일곱 머리 달린 이 짐승은 바로 인본주의의 대표적인 일곱 나라들인 것을 우리가 공부했습니다. 일곱 나라 뭐가 있죠? 먼저 애굽, 그 다음 아수르, 그 다음 바벨론, 그 다음 메데파샤, 그 다음 헬라, 그 다음 구로마, 그 다음 신로마. 이렇게 일곱 개의 인본주의 대표적인 국가들이 이 일곱 머리 달린 짐승, 이걸 딱 타고 있는 음녀의 두 번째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17장 우리가 4절 또 6절을 보면 그 음녀의 모습을 소개하고 있는데, 정리해 보면 그 음녀의 모습은 네 가지의 특징을 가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공부했지만 다시 한번 복습한다면 바로 그 첫째는 사치하는 모습, 두 번째는 가증함과 우상을 숭배하는 모습으로, 셋째는 음행으로, 즉 성적 타락한 그런 모습의 특징을 가지고 이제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이런 가치들을 싫어하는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들, 성도들을 핍박함으로 말미암아 피가 가득한 이제 그런 모습의 특징을 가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결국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인본주의와 진화론의 가치는 결국 물질만을 추구함으로써 세상을 온통 사치하게 하고 음행으로 타락하게 하고 그 다음에 우상들의 세계로 만들어가는 이 인본주의의 이 근본 타락한 모습이요, 이제 사상인 것을 우리가 여기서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가치들을 또 따라가지 않는 성도들은 핍박을 당하며 곤란을 당하는 중에 이제 어려움을 겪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심지어는 이제 순교하는 자리까지 떨어지게 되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 같은 정신이 가인 이후 온 세상을 지배하고 오늘날 우리들의 이제 언어 또 우리들이 일상 삶을 통해서 사용하고 있는 인터넷 공간, 그 다음에 또 TV, 여러 가지 많은 언론 매스컴, 또 핸드폰, 스마트폰, 여러 가지 다양한 도구들을 통해서 이 음녀인 인본주의가 장악을 하고 지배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놀랍게 이런 속에서 살아가면서 이런 것들을 즐기고 좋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이 속에서 내가 인본주의의 가치관에 갇혀 종노릇하며 살아가는 것을 사람들은 전혀 분별하지 못한 채 인본주의 인생의 비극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마치 하와가 선악과를 볼 때 얼마나 먹음직스럽고 탐스럽게 보였지 않았습니까? 예. 그것처럼 우리 많은 사람들도 이 인본주의 진화론이 가져다주는 그 달콤하고도 겉으로 드러난 좋아 보이는 바로 그런 현상이나 그런 가치들을 바라보며 따라가지만 우리는 무서운 인본주의가 갖고 있는 이 음녀의 정체를 우리가 안다면 결코 따라갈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두 번째, 우리 인본주의, 이 진화론은 인간을 통해서 인간을 멸망으로 들어가게 하는 사단의 역사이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마태복음 16장 21절에서 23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실 것을 말씀하실 때 옆에 있던 베드로가 주님께 뭐라고 말합니까? 주님, 그렇게 하지 마십시오. 절대 죽어서는 안 됩니다. 이렇게 권고할 때에 우리 예수님이 뭐라고 말합니까? 사탄아, 너는 내 뒤로 물러가라. 꾸짖고 책망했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마귀는 바로 가장 가까운 사람인 베드로를 통해서 주님으로 하여금 십자가 구속의 사건을 실패하도록 이제 만들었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또 그 마귀는 하와를 유혹해서 아담을 넘어지게 했던 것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마귀는 가룟 유다에게 들어가서 예수님을 기어코 팔아버리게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성경은 여러 많은 거짓 종교인들을 통해서 바르게 믿는 하나님의 참 백성들을 넘어지게 하는 이런 이제 미혹의 역사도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사람들 속에 있는 잘못된 지혜, 잘못된 사상, 이런 가치들이 마귀로부터 이제 눈에 보이지 않게 우리 안에 자리 잡고 역사에 들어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마귀를 모든 거짓의 아비라고 이렇게 말씀하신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진리를 부인하고 거짓 것으로 사람들을 미혹하는 모든 지식이 악한 원수 마귀로부터 나오는 것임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인본주의란 사람으로 하여금 하나님을 떠나 멸망으로 가게 하는 아주 중요한 사상 또 가치로 우리에게 다가온다는 것을 우리는 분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거기 여러분 교재에 보면 옆에 그 태국에 있는 넝카이라고 하는 그 공원에 가면 거기 한 우상이 이렇게 잘 보여지는데, 한 우상을 이렇게 두 개의 사진으로 앞과 옆에 측면에서 이렇게 찍은 사진이 보이죠. 거기를 보면 앞에 있는 모습은 사람인데 이렇게 뒤로 가면 이 뱀의 몸통으로 점점 이렇게 쭉 가다가 이제 위로 올라가면 뱀의 머리가 나타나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뱀의 머리 밑에를 가만히 보면 이제 이 둥근 지구를 이렇게 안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오늘 마귀가 우리에게 하는 역사가 어떠하다는 것을 잘 보여주고 있는 이제 우상의 모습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마귀는 사람을 앞세워 사람을 미혹하고 결국은 멸망할 수밖에 없는 전 인류를 멸망케 하고자 하는 바로 그런 전략, 계략을 가지고 오늘도 우리에게 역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인본주의와 진화론은 그 안에 하나님이 없습니다. 그리고 성경의 진리를 부인합니다. 그리고 물질적인 것만 추구하게 합니다. 결국 사람으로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에게로 돌아가게 하고 진리 대신에 거짓 것을 믿게 하고 영혼의 기쁨과 천국의 믿음을 버리게 합니다. 그래서 문명이 발전할수록 인본주의와 진화론을 바탕으로 한 학문이 이제 발전할 수밖에 없게 되고, 그 가운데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에게까지 믿음은 점점 약해질 수밖에 없는 영향력을 우리는 받게 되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현대 인본주의의 발생지, 진화론의 발생지인 우리가 유럽을 보면 잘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곳은 이제 더 이상 신앙을 찾아보기 어려운 그런 영적, 이제 무신론의 상태에 떨어져 있는 영적으로 황폐화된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입니다. 교회는 약해져 있고 사람들은 하나님을 떠나버리고, 언제 우리가 그렇게 창조론을 근거로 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을 잘 믿었었던가 할 정도로 그들의 과거는 그야말로 인본주의로 말미암아 완전히 황폐화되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무서운, 우리가 경계해야 될 인본주의, 진화론인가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마지막으로 정말 우리가 분별해야 될 것은 눈을 떠서 이 세상을 장악하고 지배하고 있는 이 인본주의, 이 음녀를 우리는 분별하고 그리고 대적하고 이 문화를 신본주의 문화, 하나님의 나라의 문화로 바꿔야 된다는 것입니다. 네. 세상이 좋다고 무조건 쫓아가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예. 적을 알아야 적을 이길 수가 있듯이 우리는 적에 대해서 잘 알아야만 합니다. 우리의 적이 무엇입니까? 영적으로 분명히 마귀지만 이 마귀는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 영적인 모습으로 우리 앞에 나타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 대신 배후에서 그는 사람을 통해서 이런 인본주의와 진화론의 잘못된 가치관을 가지고 우리 속에서 우리의 삶의 사상이나 가치관을 지배하고 들어오므로 잘못된 가치관 속에서 타락한 삶을 살아가고 범죄하는 삶을 살아가게 함으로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짐으로 결국 멸망하는 길로 나아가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우리의 싸움을 혈과 육에 의한 싸움이 아니라 영적인 분별력을 가지고 영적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의 진리에 근거해서 분별하고 그 성령의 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말씀의 검을 가지고 대적하여 싸워 이겨야만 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무쪼록 요한계시록 17장에 나와 있는 음녀, 곧 인본주의라고 하는 이 정체를 우리가 바로 알고, 지금까지 오고 오는 세대 속에 모든 나라, 모든 백성들, 개인, 그리고 언어까지 타고 지금도 하나님 없이 하나님의 나라 없이 하나님의 창조 질서, 사랑의 질서를 저버리고 영적인 것을 인정하는 것이 아니라 육적이고 물질적인 것만 인정하면서 오늘 타락한 인간 중심으로 세상 나라만 바라보며 썩을 양식을 추구하는 육적인 삶만을 추구하다가 그 속에서 힘이 있으면 교만하고 힘이 없으면 결국은 약자가 되어져서 패배감에 젖어 스스로 도태하다가 인생을 포기해야만 되는 이런 엄청난 잘못된 가치관의 이 정체인 인본주의, 이 음녀를 우리는 잘 분별해서 대적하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진리 안에서의 창조론적인 올바른 가치관을 가지고 우리는 살아가며 승리해야만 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